안녕하세요. 제로요가의 Joanne입니다. 다이어트를 원하시나요? 습관을 바꾸시면 살은 저절로 빠집니다. 하루 십 분 운동하는 습관으로 바꿔보세요. 오늘은 세 가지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jumping jack 플러스 ventral jack인데요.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앞으로 뛰는 거예요. 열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 번째 동작은 스쿼트 트위스트입니다. 다리를 넓게 벌려주고 양손은 깍지 끼워서 깊숙이 앉았을 때 무릎이 발끝 넘어가지 않고 상체는 세워주세요. 일어나면서 무릎을 올려주고 팔꿈치를 뒤로 보내서 트위스트합니다. 옆구리살이 빠지는 동작이에요. 자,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열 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배를 꽉꽉 짜줘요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잘하셨어요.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몇 번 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실 거예요. 세 번째 동작은 자, 양손은 바닥을 짚고 플랭크 자세로 힙을 낮추고 어깨 밑에 손목이 있도록 만들어주세요. 악어걸음, 무릎을 얼굴 가까이 당겨오고 반대쪽으로도. 자, 열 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하시면 한 세트가 완성됩니다. 점핑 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스쿼트 트위스트. 하나, 깊숙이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세 번째 동작, 악어 걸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이제 몸이 조금씩 더워지죠. 자, 마지막 삼 세트 갑니다. 점핑 잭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스쿼트 트위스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리 엎드려서 악어 걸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렇게 삼 세트가 완성되었습니다. 하루 십 분 운동하는 습관으로 여러분의 다이어트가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